거선장단 신명가락. 우리 기본 장단부터 했죠. 그 다음에 겹가락. 여기에 신명가락을 한 장단을 더 얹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어떻게 얹느냐? 연습을 할 때 이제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처음에는 연습을 하고 이제 빼주면 되니까, 아시겠죠? 이게 손에 안 풀리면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빼면 돼요. 그 다음에 앞에 거 했던 거랑 세 번째 마디 있죠? 합, 다다, 합다. 그거를 변형을 좀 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음악을 만들면 되겠죠. 앞에 가고 막 섞어가지고 이제 내 나오는 대로 그냥 내 신명그 음악을 만드는 겁니다. 이거 아시겠죠? 아시겠죠? 근데 이것도 우리가 앞에 쿵따 손 보는 거라 했죠. 시간차 두는 거 생각하십니까? 요것도 시간차 두면 어떻게 되겠어요?
따끔따끔.
쿵땅쿵땅쿵땅쿵땅 되겠죠? 보세요.
네.
되겠죠? 요걸 먼저 반박 빠르게 치면 되잖아.
네. 맞아요.
맞죠? 그럼 소리가 또 틀리죠. 요렇게 쳐도 되고 요렇게 해가지고 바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은 되시죠? 이렇게 일단은 음을 먼저 외우고 거기에 맞게 손이 안 풀리면 같이 다 같이 쳐보세요. 기본 장단 쳐보세요. 그런 식으로 같이 연습을 해. 일단 연습을 하고 빼면 되니까 아시겠죠? 거기에서 이제 젓가락을 넣어가지고 이제 음악을 만드는 거예요. 신명나잖아. 신명나죠? 그냥 이렇게 치는 것보다 또 나중에 되면은 이거는 내가 안 넣는데 보세요. 미리 이거 보여드릴게요. 소리가 틀리죠? 이렇게 집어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손을 푸는 것도 있어요. 이렇게. 아시겠죠? <laughs> 요거는 또 나중에 되면은 손을 다 풀어주기는 풀어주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어요. 하여튼 짚고 묶고 풀고 이렇게 하는 걸 다 나중에 다 하니까 요거는 이해되시죠?